빙빙아, 놀자. 방울이랑 뚜루뚜루구나.
아, 목말라. 빙빙아, 마실 것 좀 줘.
기다려봐. 어? 여기에 더 많이 담겼잖아? 그렇다면...
에? 이번엔 여기가 더 많아.
에휴, 어쩔 수 없지. 에? 이번엔 여기가 더 많네. 뭐야?
그, 다 먹었잖아.
저런, 빙빙이가 주스를 다 마셔버렸네요. 자, 이번엔 두 컵에 담긴 물의 양을 비교해 볼까요? 여기에 같은 크기의 컵이 있어요. 물이 어디에 더 많이 담겨져 있나요? 네, 오른쪽 컵에 더 많은 양의 물이 있죠? 그러면 왼쪽 컵에 더 적은 양의 물이 있는 거네요. 담긴 물의 양을 비교하여 말해볼까요? 따라 읽어볼게요. 오른쪽 컵에 담긴 물의 양이 더 많습니다. 왼쪽 컵에 담긴 물의 양이 더 적습니다. 이번엔 다른 크기의 컵을 준비해 봤어요. 음, 어디에 물이 더 많이 담겨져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아, 아까처럼 같은 크기의 컵에 물을 각각 따라보면 돼요. 왼쪽 컵에 더 많은 양의 물이 있었네요. 자, 여러분, 이 물의 양을 비교해 볼까요? 왼쪽 컵에 담긴 물의 양이 더 많습니다. 오른쪽 컵에 담긴 물의 양이 네, 더 적습니다. 잘했어요.
와! 세 개의 컵이 있네요. 담긴 물의 양이 가장 많은 것은 무엇일까요? 아, 딱 보니 두 번째 컵에 담긴 물의 양이 가장 많네요. 그러면 가장 적은 양의 물이 담긴 컵은? 네, 세 번째 컵에 담긴 물의 양이 가장 적죠? 비교하여 말해볼게요. 두 번째 컵에 담긴 물의 양이 가장 많습니다. 세 번째 컵에 담긴 물의 양이 가장 적습니다. 이렇게 모양과 크기가 같은 세 개의 컵에 담긴 양도 비교해 볼 수 있었어요. 담을 수 있는 양, 담겨 있는 양 비교하기. 선생님과 함께 하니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죠? 여러분도 주변에 컵이나 병 등을 이용해서 비교해 보세요.